남편생존기, 아내가 없다. 대파를 썰자. 음식 비린내 잡는데 대파만한 게 없지. 양파도 들어가면 좋고, 청양고추는 좀 깔끔하게 씨를 빼고 썰어주고, 조금 더 위에서 자를 걸 그랬나? 에이, 뭔 상관이야. 야채를 볶으려면 참기름을 두르고, 다진 마늘 한 스푼, 대파와 양파도 넣고 열심히 볶는 동안 한 계령이나 볼까? 자, 볶아졌으니 고추, 참치, 고추, 참치, 이게 결국 감칠맛을 주는 거지. 불은 중약불, 칼칼하게 고춧가루 한 스푼. 아, 고춧가루 너무 비싸. 고춧가루 가격 떨어뜨리는 대통령이면 좋겠네. 물은 350ml. 뭐 조금 적게 넣었다가 짜면 물을 더 넣으면 되지 뭐. 국간장 한 스푼, 진간장을 한 스푼 반만, 후추는 조금. 후추를 넣으면 냄새를 잡아주니까. 예전엔 후추를 왜 넣나 했는데. 그리고 먹으려고 끓여놓은 물만두, 오, 만두, 만두. 단백질을 잊으면 안 되지. 끓기 시작하면 순두부를 넣으면 되고, 두 개 다 넣어. 요리를 해보니까 작은 성취감이 든다. 뭘 이뤄낸다는 건 자기에게 주는 참 좋은 선물이다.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신체 기관은 아마도 뇌가 아닐까. 그래서 요즘 나는 아주 건강하지. <coughs> 이놈의 기침. <laughs> 이제 가열차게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투하. 계란 없으면 우리가 만드는 음식의 절반은 사라지겠지. 다가 참 고맙다. 네가 참 고생 많다. 끓이는 동안 또 한 계령이나 보고 와야겠다. 아, 생각보다 많네. 하지만 다 먹을 수 있다. 나는 소중하니까.
역시 맛있군. 오늘도 미션 클리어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올해 대박 나실 겁니다. 그나저나 저녁은 뭐 먹지?